안녕하세요, 위고비입니다. 오늘은 무료 채굴 노드 두 번째 영상 Bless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Bless는 브라우저 확장 프로그램을 통해 사용자가 리소스를 공유하여 포인트를 적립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. 이를 통해 누구나 쉽게 네트워크에 참여하고 채굴할 수 있습니다. 앞전 소개해드린 Grass와 함께 채굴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. Bless 채굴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영상 설명란에 제가 올려둔 Bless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홈페이지가 열렸다면 이메일 안에 본인 이메일을 입력합니다. 이메일을 입력하신 후 Login with email을 클릭해줍니다. 클릭하시면 이메일 인증을 진행합니다. 입력하셨던 이메일로 인증 메일이 날아갔을 겁니다. 복사 후 붙여넣기 진행하시면 됩니다. 회원가입은 완료됐습니다. 다운로드 익스텐션을 클릭하여 확장 프로그램 설치 진행하시면 됩니다. 확장 프로그램 추가 후 실행시켜 로그인 버튼을 눌러줍니다. 완료하셨다면 Achievement를 클릭하시고 트위터 연결과 디스코드 연결을 진행하시면 됩니다. 트위터와 디스코드 둘 다 연결하시고 나면 토탈 이십 퍼센트의 추가 채굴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채굴 시작까지는 몇 분 정도 소요될 수 있습니다. 정상적으로 채굴이 시작된다면 대시보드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Grass와 마찬가지로 홈페이지 창을 열어두지 않아도 백그라운드 채굴이 진행됩니다. 이것으로 두 번째 무료 채굴 노드인 Bless 작업도 끝이 났습니다. Grass와 Bless 노드 둘 다 컴퓨터를 켜놓기만 해도 되는 방치형 노드라 컴퓨터 전기세 정도만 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어차피 켜놓을 컴퓨터라면 제가 추천해드리는 노드 여러 개를 같이 하시면 좋겠죠? 외출하실 때에는 모니터 화면만 끄시고 외출하시면 알아서 채굴이 진행됩니다. 영상을 보시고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나 막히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영상의 댓글이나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편하게 질문하시면 됩니다. 위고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